여러분, 혹시 화장실에서 분홍색 얼룩을 본 적 있으신가요? 이 얼룩이 그냥 물때라고 생각하셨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오늘은 이 분홍색 얼룩의 정체와 건강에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화장실 얼룩이 호흡곤란과 쇼크를 유발한다. 그 이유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화장실의 분홍색 얼룩, 이게 뭐길래? 최근 영국 국민건강보험 소속 외과 의사 카란 라잔이 화장실 얼룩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는데요. 이 얼룩은 단순한 곰팡이가 아니라 세라티아 마르세센스라는 박테리아라고 합니다. 이 박테리아는 습한 환경에서 빠르게 번식하며 주로 변기, 세면대, 샤워기 등 물이 고여있는 곳에 잘 생깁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박테리아가 결막염, 폐렴, 패혈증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. 패혈증까지 유발하는 위험한 박테리아. 패혈증 들어보신 적 있나요? 패혈증은 미생물 감염으로 인해 몸 전체에 염증 반응이 생기며 장기의 장애를 유발하는 매우 위험한 질환입니다. 증상은 오한을 동반한 고열, 저체온과 함께 나타나는 관절통, 두통, 권태감, 맥박이 빨라지고 호흡이 가빠지며 심하면 쇼크 상태에 이를 수 있습니다. 특히 면역력이 약한 사람이나 암치료 환자, 노약자는 더욱 위험하다고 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럼 이 얼룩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 박테리아는 닦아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제거 방법. 물과 함께 표백제를 10% 정도 섞어 닦아주세요. 청소 후에는 반드시 환기를 해서 욕실을 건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. 특히 타일 틈, 세면대 구석, 변기 주변 등 습기가 오래 머무는 곳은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. 습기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박테리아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. 어린 아이들이 있는 가정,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과 함께 사는 가정, 암 치료 중인 환자가 있는 경우, 화장실이나 욕실 청소를 자주 하지 않는 경우, 이 분홍색 얼룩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되는 위험 신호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? 여러분은 화장실에서 이 분홍색 얼룩을 본 적 있으신가요? 청소를 해도 금방 다시 생기는 얼룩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지금 소개해드린 방법을 꼭 활용해보세요.